오늘의 부처님 말씀길. 광명진언 마음의 어둠을 밝히는 빛. 옴 아모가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 파드마 즈바라 프라바르타야 훔. 옴 아모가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 파드마 즈바라 프라바르타야 훔. 옴 아모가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 파드마 즈바라 프라바르타야 훔. 이 진언에서 바이로차나는 광명의 부처님이라 일컫는 비로자나불을 가리키고 마니 파드마는 보주와 연꽃으로 혼탁 속에서도 청정하게 피는 중생의 본성을 비유합니다. 이제 여러분도 마음이 어둡고 길을 잃은 듯 느껴질 때 광명진언을 천천히 마음속으로 외워보세요. 그리하여 마음속 깊은 곳에 잠들어 있는 광명을 다시 일깨우시길 바랍니다. 부처님 말씀길에서 오늘도 당신의 마음의 빛이 깃들기를 기원합니다.